매일 출근하면 생기는 직장의 별별 일들, 속에 담아두고 있는 직장 스트레스가 있다면 같이 이야기하고 풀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직장인의 마음을 풀어주는 심야 라디오 DJ 줄리입니다. 직장에서 생기는 별별 일들 DJ 줄리가 편히 고민 상담 해드릴게요. 오늘은 어떤 직장인이 고민이 있어 잠들지 못하는지 사연 한번 들어볼게요. 회사에서 브이로그 찍어대는 막내 어떻게 하죠? 라는 제목의 사연이네요. 요즘 이런 분들 많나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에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이 한 명 있습니다. 그 유명한 뭐죠? 조초쏘에 나오는 이혜영 사원처럼 회사에서 브이로그를 찍어대요. 아니 글쎄, 첫날에 조심스럽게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저 선배님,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네?
혹시 일하면서 유튜브 브이로그 찍어도 돼요?
유튜브요?
그냥 조용히 저만 나오게 찍을게요. <laughs> 선배님 안 나와요. 선배님 안 나와요. 네. 컴퓨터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그냥 저만 나오게 그냥 그렇게.
그래도 저희 회사가 일할 때 그런 정보 유출 되지 않게 그런 이야기는 유튜브에 담을 수 없어요. 그래도 괜찮겠어요?
그런 거 하나도 안 넣고 일하는 모습만 찍을게요. 저만. 저만. 괜찮나요?
절대 정보 유출 이런 건 안 되고 조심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뭐 위에서도 딱히 제지하는 건 없어서 허락은 해줬는데 일하면서 너무 카메라를 신경 쓰니까 좀 불편해요. 선희 씨, 잠깐만 이리 와봐요.
아, 네, 잠시만요. 대리님이 잠깐 부르시네요. 잠깐만요.
유튜브는 잘 돼요?
아, 지금 올리고는 있는데 한지 얼마 안 돼서요. 아, 맞다. 댓글에 대리님 목소리 좋대요.
내 목소리가 들어갔어요?
저 부르는 목소리 조금?
그거 언제까지 할 거예요?
네? 취미라서 그냥 하는 거예요.
우선은 그거에 신경을 너무 써서 조금 안 찍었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
같이 일하는데 방해도 되고.
방해 안 되게 할게요. 진짜 없는 듯이. 문제 없게 할게요.
저렇게 말하니 할 말이 없긴 한데 엄청 뭐라고 해서 하지 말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어떻게 이 신입사원의 직장 브이로그를 막을 방법이 없을까요? 이 신입사원의 직장 브이로그를 막을 방법이 없을까요? 이런 이야기군요. 이제 막 찍기 시작했나 봐요. 회사 브이로그를. 그렇구나. 요즘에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직장 브이로그 찍는 분들 많나요? 어떤 회사에서는 홍보 겸 이렇게 찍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개인 유튜브를 찍기에는 사실 회사의 정보 유출로 허락을 되는 데가 잘 없기는 하죠. 그래요. 좀 보기는 재밌을 것 같은데 주변에 뭔가 이제 회사 브이로그를 찍겠다고 되게 열심히 하는 사람 보면 눈길이 가긴 갈 것 같아요. 되게 흥미롭게 볼 것 같긴 한데 좀 내 모습이 좀 나는 안 나오고 싶은데 좀 내 모습이 나오는 게 아닌가, 나 막 괜히 모니터링을 해야 될 것만 같고, 그리고 괜히 잘라달라고 편집해달라고 말할 것 같고 괜히 이상하게 내 얘기 쓰는 거 아니야? 지켜보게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어떻게 보면은 내 같은 부서라고 하면은. 근데 일단은 사연 주신 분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은 이 신입사원의 직장 브이로그를 막을 방법이 없을까요? 근데 엄청 막을 방법은 사실 없죠. 회사에서 된다고 하면은 되는 건데 만약에 같이 일하기가 너무 힘들거나 불편하거나 신경이 쓰이면 저는 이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일 그 사원이 막내가 회사 일할 때 카메라를 찍을 때마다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구독자 수가 몇 명인지. <laughs> 그걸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은 몇 명이에요? 이제 몇 명 됐어요? 몇 명이에요? 이걸 계속 물어보면은 나중에 그거 듣기 싫어가지고 안 찍지 않을까요? 또 물어보지 않을까? 내가 유튜브 하니까 유튜브 물어보지 않을까? 그만 물어보세요. 그런 거 비밀이에요. 라고 물어봐도 대답을 해도 그냥 궁금해서요. 계속 그런 <laughs> 이야기를 물어보면은 안 하지 않을까요? 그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음악을 틀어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는 저작권이 굉장히 민감하게 걸려서 음악을 그냥 일반 음악을 틀어놓으면 그 영상 자체가 좀 편집하기도 어렵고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수익 창출이 또 안 되기도 하고, 회사에서 브이로그 찍는 이유는 뭐예요? 취미로 재밌어서? 아니죠. 큰 목적은 수익 창출, 인기를 위해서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거를 막으려면 뭐 회사에서 우리 이제 일할 때 라디오 트는 거 어때? 막 이러거나 아니면 라디오를 계속 들게 해서 이 소리를 차단을 하거나 아니면 계속 음악을 틀어서 편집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런 약간 방해 요소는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사람 질려서 뭐 안 되지 않을까요? 뭐 그런 것도 괜찮고. 그렇구나. 근데 또 아니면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두 가지, 그 두 가지 정도? 하나는 유튜브에 관련한 예민한 얘기를 하기. 댓글 별로 없던데? 약간 이런 식으로. 아니면 구독자 수 몇 명이야? 계속 그런 걸 얄밉게 물어보던가. 그럼 이제 유튜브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기가 싫어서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편집하기 힘들게 그 회사에서 라디오를 틀어놓는다던가 뭐 음악을 틀어놓는다던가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그 외에는 너무 나가면 또 안 될 것 같은데 괜히 막 악플을 달거나 뭐 남의 뭐 그런 거를 그건 사실 티날 거예요. 그런 것도. 회사에서 누가 나를 싫어해서 다 악플을 달지 않을까. 근데 그런 것도 좀 예민하네요. 뭐 여튼 그래도 마음 잘 푸시길 바라고요. 스트레스 받을 만하죠. 그래도 이런 방법을 써보는 건 어떨까 제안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연 보내주시는 분께 드리는 추천곡 듣고 인사 나눌게요. 이런 노래가 있네요. BAP의 하지마 들을게요.